네, 옥상 수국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. 아, 샤인머스켓 올해 심었는데요. 이것은 올해 삽목한 거 그리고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것은 한 육 미터 자란 음, 샤인머스켓인데 올해요. 내가 한번 쭉쭉 둘러볼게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삼 미터가 정도 돼요. 여기서부터 다시 쭉 돌아서 삼 미터가 약간 넘습니다. 여기까지 뭐 적심을 칠월 초에 적심을 했어요. 뭐 여기서 유니크란 품종인데요. 쭉 돌아서 여기도 지금 적심했는데요. 이렇게 빙 돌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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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칠월 초에 적심을 해가지고 지금 비대해지고 있습니다. 아, 전체적으로 한 두 개 다 한 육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바이올렛킹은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기장이 짧아서 어, 기역자로 이렇게 키웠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적심을 안 하고요. 이 우객 부분까지 칠월 말까지 하면 적심을 할 예정인데요. 전체적으로 이것은 늦게 싹이 나서 좀 늦은 편이었습니다. 지금 굉장히 세력이 좋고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샤인머스켓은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자라서 칠월 초에 적심해 놓고요. 어, 주로 제가 그 여기 거름은 어, 주로 그 대나무 파쇄목을 어, 계열에 많이 했고, 그, 어, 또 어, 거름으로서는 어, 한약 찌꺼기를 좀 발효시켜서 많이 줬는데 이렇게 잘 자란 것 같아요. 굉장히. 예, 내년에는 예, 이 지금 육 미터가 넘게 자란 대가 지금 이렇게 굵습니다. 하여튼간에 엄청나게 예, 대가 굵고, 그래서 한 이십 개, 지금 한 사십 몇 개 송이 달고 있는데요. 한 삼십 송 이상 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아, 이거 유니크라는 품종이고요. 아, 굉장히 잘 커서, 어, 내년에 옥상 전체를 한번 덮어볼까 하는데 좀, 어, 밑에 화분이, 예, 땅 자체가, 아, 사방 백사십, 백사십으로 맞춰서 좀 적은 것 같아서 좀 크게 키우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너무 잘 자라주고 또 세력도 좋아서 뭐 다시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